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듣는 순간은 웃어넘겼는데 집에 돌아와 곱씹다 보니 괜히 마음이 씁쓸해지는 말. 에이, 농담이지 하며 둘러댔지만 사실은 은근히 무시당한 것 같은 느낌이 남을 때 말입니다. 농담은 가볍게 흘려보내도 된다고들 하지만 그 속엔 생각보다 깊은 속마음이 숨어 있을 때가 많습니다. 말을 장난처럼 포장했을 뿐 진심이 흘러나온 거죠. 오늘은 바로 그 웃으며 던진 농담 뒤에 감춰진 네 가지 본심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끝까지 들어보시면 누가 웃으며 당신을 존중하는 척하는지 아니면 속마음을 비틀어 던지고 있는지 분명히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계를 지켜낼 수 있는 지혜로운 이야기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첫 번째 이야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째, 비하가 섞인 농담. 비하가 섞인 농담은 웃음으로 포장된 무시의 칼날입니다. 너 그거 참 잘한다. 별거 아니지만. 내가 이걸 해냈다고? 의외네. 잘하긴 했지. 그래도 내 수준에서는 그 정도면 괜찮네. 혹시 이런 말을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겉으로는 칭찬처럼 들리지만 듣고 나면 괜히 마음이 쓰라린 말들입니다. 웃음으로 포장돼 있지만 그 안에는 존중이 빠져 있고 은근한 무시가 숨어 있죠. 보통 우리는 이런 말을 들으면 에이, 농담이겠지 하고 넘깁니다. 왜냐면 굳이 기분 나빠한다고 말하기도 애매하고 분위기를 깨기도 싫으니까요. 그래서 그냥 같이 웃어주지만 집에 돌아와 곱씹어보면 묘하게 불편합니다. 마치 작은 가시가 마음속에 남아있는 것처럼요. 이런 표현을 심리학에서는 뒤통수 치는 칭찬이라고 부릅니다. 앞에서는 칭찬하는 척하지만 사실은 뒷말이 진짜 의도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생각보다 똑똑한 애라는 말. 듣는 순간 칭찬인가 싶지만 곱씹어보면 결국 원래는 너를 바보로 봤다라는 뜻이 숨어 있는 거죠. 사람의 뇌는 이런 모순된 메시지를 동시에 처리하기 어렵습니다. 앞에서 받은 칭찬보다 뒤에 남는 비아냥이 훨씬 더 강하게 각인됩니다. 심리학에서 부정성 편향이라고 하는데요. 쉽게 말해 우리는 좋은 말보다 나쁜 말을 두 배, 세 배 더 오래 기억한다는 겁니다.
잘했어라는 말보다 그 뒤에 붙은 근데 아직 멀었지라는 말이 훨씬 더 크게 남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철학자 쇼펜하우어도 이런 말을 했습니다. 칭찬할 때조차 많은 이들은 자기 우월감을 드러내려 한다. 비하 섞인 농담은 상대를 높이는 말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자신을 더 크게 보이려는 방식일 뿐입니다. 그러니까 농담 같지만 그 속엔 내가 너보다 위다라는 뉘앙스가 들어있는 겁니다. 이런 농담이 계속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처음엔 웃고 넘어가지만 시간이 지나면 마음속에 작은 흠집이 생깁니다. 나는 별거 아닌 사람인가 봐. 내가 잘해도 결국 인정은 못 받는구나. 이런 생각이 조금씩 스며들면서 자존감이 무너집니다. 특히 가까운 관계에서 이런 말을 자주 듣게 되면 더 치명적입니다. 회사 동료보다 가족, 친구, 배우자의 말이 훨씬 오래 마음에 남습니다. 가까운 사람의 말은 내 자존감을 지탱해주는 기둥 같은데 거기서 존중을 잃으면 마음이 더 크게 흔들리죠. 그래서 가까운 사람일수록 농담 속에 무시가 들어있으면 상처가 두 배, 세 배가 됩니다. 실제로 관계 연구자 존 가트먼은 경멸이야말로 관계를 무너뜨리는 가장 강력한 신호라고 말했습니다. 비하 섞인 농담은 겉으로는 가볍지만 그 속에는 작은 경멸이 섞여 있습니다. 미소와 말의 뜻이 서로 다른 순간 우리는 본능적으로 느낍니다. 이 사람이 지금 나를 존중하는가 아니면 은근히 깔보고 있는가. 여기서 중요한 건 반복입니다. 한 번의 실수라면 웃고 넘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똑같은 패턴이 두 번, 세 번 반복된다면 그건 그냥 습관이자 태도이고 결국 그 사람의 본심입니다. 말의 습관은 곧 마음의 습관을 드러냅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이런 말을 들을 수 있습니다. 이번 보고서 괜찮네. 네가 했다는 게 더 놀랍다. 이 말은 결국 내가 할 줄 몰랐다라는 전제를 숨기고 있습니다. 한두 번 들으면 장난인가 보다 하고 넘길 수 있지만 누적되면 나는 능력이 없는 사람인가 보다라는 자기 검열로 이어지고 자신감은 점점 떨어집니다. 가족 자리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요리도 다 하네. 생각보다 먹을 만하다. 이런 농담은 웃고 흘려보낼 수 있을지 몰라도 그 말이 계속 쌓이면 결국 존중이 사라집니다. 가까운 관계는 내 마음의 안전지대여야 하는데 거기서조차 존중받지 못하면 마음이 무너지게 됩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말은 웃음으로 포장돼 있을 때가 오히려 더 위험합니다. 방심한 사이에 내 마음을 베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웃으며 던진 농담일 뿐이라고 그냥 흘려보내지 마세요. 그 말이 단순한 농담인지 아니면 무시의 신호인지 구별할 줄 아는 것. 그것이 내 마음을 지키는 첫 번째 방법입니다. 둘째, 돈, 능력 관련 농담. 돈이나 능력을 건드리는 농담은 겉으론 가볍지만 속에는 질투와 비교심이 숨어 있습니다. 야, 너 돈 많다며? 한턱 쏴. 이번에도 성과 냈다며? 이제 승진도 하겠네. 잘 나가서 좋겠다. 너 같은 집안에서 태어났으면 나도 편하게 살았을 거야. 겉으로는 농담 같지만 그 속에는 은근한 질투와 비교 심리가 숨어 있습니다. 말투는 가볍지만 사실은 너는 나보다 더 가졌다. 그래서 불편하다라는 마음이 담겨 있는 거죠. 프로이트는 농담은 억눌린 감정을 배출하는 통로라고 말했습니다. 쉽게 말해 평소에는 차마 드러내기 힘든 시기심이나 불만이 농담이라는 포장지를 입고 튀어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겉으로는 웃는 말이지만 듣는 사람은 왠지 마음이 무거워집니다. 왜 사람들은 돈이나 능력과 관련된 농담을 자주 할까요? 가장 큰 이유는 비교 때문입니다. 우리 사회는 끊임없이 서로를 비교합니다. 집, 직장, 성과, 자녀의 성취까지 누가 더 나은지, 누가 뒤처졌는지 늘 저울질을 하죠. 그리고 비교에서 생긴 불편함은 농담이라는 옷을 입고 나옵니다. 한턱 쏴라는 말은 겉으로는 친근해 보여도 속뜻은 내가 나보다 잘 나간다는 인정이자 동시에 불편한 마음의 토로인 셈입니다. 이런 농담을 자꾸 듣게 되면 어떤 마음이 생길까요? 처음엔 그냥 웃고 넘기지만 계속 반복되면 관계가 미묘하게 달라집니다. 상대방이 나를 진심으로 축하해주는 게 아니라 내 성취를 불편하게 여긴다는 느낌이 들기 시작하죠. 그 순간부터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거리를 두게 됩니다. 이 사람 앞에선 내 얘기를 솔직히 말하지 말아야겠다. 내가 잘 되는 얘기는 하면 안 되겠다. 결국 대화는 점점 피상적으로 변하고 신뢰도 약해집니다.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질투는 인간관계에서 가장 파괴적인 감정 중 하나라고 합니다. 질투는 단순히 부러움에 그치지 않고 상대방의 성취를 깎아내리거나 무시하려는 행동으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농담은 그 시작일 뿐이고 반복되면 결국 노골적인 무시로 발전할 수도 있습니다.
동양의 고전 채근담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남의 영광을 시기하는 마음은 나의 마음을 해치는 독이다. 상대방을 깎아내리려는 말은 결국 관계를 해칠 뿐 아니라 그 말을 한 사람의 인격도 갉아먹습니다. 질투를 농담으로 감춘다고 해도 듣는 이는 다 느낍니다. 이런 상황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직장에서 열심히 일해 성과를 냈는데 동료가 이렇게 말합니다. 야, 그건 내가 한 거 맞아? 운 좋았네. 처음에는 웃고 넘겼지만 두 번째, 세 번째 들으면 어떨까요? 내 노력을 인정하지 않고 운이나 환경 탓으로 돌리는 말은 결국 자존심을 건드립니다. 그 순간 우리는 아, 이 사람은 내 성취를 축하해 줄 수 없는 사람이구나 하고 선을 긋게 됩니다. 가족이나 친구 사이도 마찬가지입니다. 넌 집안이 좋아서 편하지. 우리 집은 그런 거 없어. 이런 말이 농담처럼 오가면 대화는 더 이상 따뜻할 수 없습니다. 내가 선택할 수 없는 배경을 이유로 삼아 비교하고 깎아내리는 순간, 그건 친밀함이 아니라 거리감으로 이어집니다. 여러분, 기억하셔야 할 게 있습니다. 진짜 축하와 응원에는 농담이 필요 없습니다. 고생했겠다. 정말 수고했어. 내가 잘 돼서 나도 기쁘다. 이런 말은 짧아도 힘이 있습니다. 반대로 농담을 덧붙여야만 전할 수 있는 축하는 대체로 진심이 아닙니다. 그래서 돈이나 능력을 건드리는 농담은 가볍게만 볼 게 아니라 그 속마음을 읽을 줄 알아야 합니다. 그 말이 단순한 농담인지 아니면 질투의 신호인지 구별하는 것. 그것이 내 마음을 지키고 관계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첫걸음입니다. 셋째, 가족, 배경 농담. 가족과 배경을 건드리는 농담은 단순한 농담이 아니라 존중의 선을 무너뜨리는 말입니다. 내 아내는 좋겠다. 너 같은 사람 데리고 살아서. 내 성격 보니까 부모님이 고생 좀 하셨겠다. 내 집안은 원래 그래. 혹시 이런 농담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겉으로는 가볍게 던진 농담 같아도 사실은 존중의 결핍이 담긴 말입니다. 왜냐하면 가족과 배경은 내 정체성과 맞닿아 있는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가족은 내가 선택한 존재가 아니지만 내 마음의 뿌리이자 나를 지탱하는 기둥 같은 존재죠. 그런데 그 뿌리를 건드리면 단순히 말 한마디의 문제가 아니라 내 존재 자체가 흔들린 느낌이 듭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정체성 공격이라고 부릅니다. 내 성격이나 취향을 놀리는 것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가족, 배경, 집안 이야기를 농담 삼아 건드리면 그것은 결국 너 자체를 낮게 본다는 메시지가 되기 때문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어떤 실수를 했을 때 그럴 수도 있지라는 말을 들으면 위로가 됩니다. 하지만 너네 집은 원래 그래? 라는 말이 나온다면 어떨까요? 그건 단순한 상황 지적이 아니라 나와 내 가족 전체를 비하하는 말로 들립니다. 웃는 얼굴로 던져졌더라도 그 순간 마음은 깊이 베이는 겁니다. 가족을 건드리는 농담이 위험한 이유는 또 있습니다. 보통 이런 말은 가까운 관계에서 더 자주 나온다는 겁니다. 친하다는 이유로, 허물없다는 이유로 상대방이 가장 아끼는 부분까지 건드려도 괜찮다고 착각하는 거죠. 하지만 가까운 사이라고 해서 존중의 선까지 무너뜨려도 된다는 뜻은 아닙니다. 오히려 가까울수록 더 조심해야 하는 부분이 가족입니다. 동양의 고전 논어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군자는 사람을 친히 하나 그 집안을 욕하지 않는다. 진짜 어른은 사람을 대할 때 그 사람이 속한 뿌리와 가족까지 함께 존중한다는 뜻입니다. 반대로 가족을 비하하는 농담을 아무렇지 않게 하는 태도는 그 사람의 인격과 품격을 그대로 드러내는 행동이기도 합니다. 실제 사례를 들어볼까요? 한 회식 자리에서 누군가가 이렇게 말합니다. 내 애는 공부 잘하면 다 너 닮았겠네. 못하면 아빠 닮은 거고. 농담처럼 들리지만 사실은 남편을 비하하고 아내까지 곤란하게 만드는 말입니다. 웃으며 넘기지만 집에 돌아가면 마음속에 오래 맴돕니다. 왜 굳이 우리 가족을 두고 그런 농담을 했을까? 하는 생각이 자꾸 떠오르죠. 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친한 친구가 부모님 이야기를 꺼내면서 너희 집은 원래 그런 거 아니야? 라고 말할 때 처음엔 농담처럼 들려도 사실은 내 부모님과 집안을 가볍게 본 겁니다. 가장 소중한 존재를 함부로 다루는 그 말은 단순한 농담이 아니라 관계의 균열을 만드는 도화선이 됩니다. 심리 연구에서도 밝혀졌습니다. 가족을 대상으로 한 비아냥은 외모나 습관을 놀리는 것보다 훨씬 더 오래 기억에 남고 관계 단절의 원인이 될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가족은 곧 나 자신과 동일시되는 영역이기 때문입니다. 내 가족이 그렇다라는 말은 곧 너는 그런 사람이다라는 공격으로 받아들여지는 거죠. 여러분, 기억하셔야 합니다. 가족을 건드리는 농담에는 절대 가벼움이 없습니다. 아무리 친한 사이라도 가족을 두고 한 농담은 결국 존중을 허무는 말이 됩니다.
오히려 그 순간부터 관계는 조금씩 삐걱거리기 시작하죠. 유머는 분명 관계를 부드럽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유머가 상대의 뿌리와 정체성을 깎아내리는 방식이라면 그건 유머가 아니라 무기입니다. 웃음으로 가려져 있을 뿐 사실은 관계를 해치는 공격인 겁니다. 진정한 존중은 상대가 가장 소중히 여기는 것을 가볍게 다루지 않는 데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진짜 가까운 사이는 농담으로 상처를 남기지 않는 관계입니다. 가족을 비하하는 농담 앞에서 마음이 불편했다면 그건 당신이 예민해서가 아니라 정말로 그 말이 선을 넘었기 때문입니다. 넷째, 반복되는 특정 농담. 같은 농담이 세 번 이상 반복된다면 그것은 더 이상 농담이 아니라 본심의 그림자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처음엔 그냥 농담인 줄 알고 대수롭지 않게 넘겼던 말이 시간이 갈수록 이상하게 마음에 남는 경우, 한두 번은 웃으면서 받아주지만 세 번, 네 번 반복되면 이건 진심 아닌가? 하고 느껴지는 순간이 있죠. 사람은 본심을 완전히 숨기지 못합니다. 특히 마음속에서 자꾸 맴도는 생각은 무심코 입 밖으로 새어나오곤 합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런 현상을 무의식적 언어의 노출이라고 부릅니다. 쉽게 말하면 속마음은 아무리 감추려 해도 결국 말 속에서 반복적으로 튀어나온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누군가가 자꾸 넌 정말 눈치 없다라는 말을 반복한다고 해봅시다. 처음엔 농담 같지만 두세 번쯤 반복되면 그건 그 사람이 나를 진짜로 그렇게 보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냥 장난처럼 포장했을 뿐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 잡은 생각이 계속 드러나는 거죠. 반대로 누군가가 넌 정말 꼼꼼하다라는 말을 계속 반복한다면 어떨까요? 이건 단순한 칭찬을 넘어 그 사람이 나의 장점을 진심으로 인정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즉, 반복되는 말은 그 사람의 가치관이 드러나는 창문입니다. 동양 고전 채근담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말은 마음의 그림자요. 마음은 말의 씨앗이다. 그림자는 숨길 수 없듯이 마음속 본심도 결국 반복되는 말로 드러난다는 뜻이죠. 그래서 농담이든 진담이든 반복되는 말은 그 사람의 진심이 어디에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걸 일상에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볼까요? 가족 모임에서 누군가가 계속 너희 집안은 원래 그러잖아라고 말한다고 합시다. 처음엔 웃고 넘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같은 말이 거듭되면 그건 단순한 농담이 아니라 가족을 낮게 보는 인식의 고착입니다.
결국 그 사람은 우리 가족을 존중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확인하게 되죠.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동료가 내 성과는 운이 좋았던 거지라는 말을 자꾸 한다면 그건 당신의 능력을 깎아내리는 본심이 계속 드러나는 겁니다. 웃어넘기다 보면 결국 주변 사람들도 그 말에 영향을 받아 당신을 그렇게 보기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농담은 반복될수록 사실처럼 굳어지는 힘을 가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중요한 건 횟수입니다. 한 번은 농담일 수 있습니다. 두 번은 우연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세 번 이상 반복된다면 그것은 그 사람 마음속에 자리한 진심의 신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 말을 가볍게 흘려듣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이 정말 나를 어떻게 보고 있는지를 점검하는 겁니다. 여기서 재미있는 심리 효과 하나를 알려드릴게요. 사람의 뇌는 반복되는 정보를 진실로 받아들이는 성향이 있습니다. 이걸 진실 효과라고 하는데요. 거짓도 여러 번 듣다 보면 진짜처럼 믿게 되는 현상입니다. 농담이 자꾸 반복되면 듣는 사람 스스로도 내가 정말 그런 사람인가? 하고 의심하게 되고 결국 자존감이 흔들리게 됩니다. 그래서 반복되는 농담은 더 위험한 거예요. 듣는 사람 마음을 서서히 무너뜨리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반복되는 말의 진심을 간파해야 합니다. 이건 농담인지 아니면 상대방 마음속에 굳어진 평가인지 알아차려야 합니다. 둘째, 선을 긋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계속 반복되는 말이 나를 낮추거나 불편하게 한다면 그 말은 좀 듣기 그렇다라고 가볍게 웃으며 선을 그어야 합니다. 이걸 못하면 그 농담은 계속 반복되고 결국 관계의 기초를 무너뜨립니다. 셋째, 긍정적인 반복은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기입니다. 누군가 좋은 말을 자꾸 반복한다면 그건 그만큼 진심이 담겨 있다는 뜻이니까요. 그럴 때는 고마워. 내가 그렇게 말해줘서 힘이 난다라고 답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긍정적인 반복을 키워가는 건 관계를 단단하게 만드는 지혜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농담은 가볍지만 반복은 무겁습니다. 한 번은 웃음일 수 있지만 반복은 본심의 그림자입니다. 그 말을 어떻게 해석하고 어디서 선을 그을지 아는 것. 그것이 내 마음을 지키고 관계를 건강하게 만드는 첫걸음입니다. 자, 이제 중요한 건 이런 농담을 어떻게 다루느냐입니다.
웃으며 넘기는 것도 한두 번이지 계속 당하면 결국 내 마음만 지치니까요. 첫째, 억지로 웃지 말고 표정으로 경계선을 보여주셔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분위기를 깨지 않으려고 억지로 웃어주곤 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 상대는 아, 괜찮구나 하고 착각합니다. 진짜 지혜로운 태도는 웃지 않고 담담하게 받아내는 겁니다. 농담이 통하지 않는다는 걸 표정으로 보여주는 것만으로도 경계는 세워집니다. 둘째, 가볍게 되묻는 질문을 던져보세요. 그 말 농담이야 아니면 진심이야? 이 짧은 질문 하나가 분위기를 확 바꿉니다. 상대는 당황하고 스스로 말의 무게를 의식하게 됩니다. 정면 충돌할 필요 없이 은근히 나는 듣고만 있지 않는다는 메시지를 줄 수 있는 방법이죠. 셋째, 반복된다면 관계의 거리를 조절해야 합니다. 처음엔 장난으로 시작됐어도 계속된다면 그건 습관이자 본심입니다. 그럴 땐 더는 웃고 넘기기가 아니라 거리두기로 가야 합니다. 적당한 선을 지키는 게 내 마음을 지키는 길이고 결국 관계를 오래 가져가는 길이기도 합니다. 농담은 대수롭지 않게 던진 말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그 사람의 속마음을 드러내는 거울입니다. 무시가 담긴 농담, 질투가 묻은 농담, 존중이 없는 농담, 그리고 반복되는 농담. 이 네 가지 신호를 잘 알아두면 불필요한 상처를 피하고 나를 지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가벼운 농담에도 내가 어떻게 반응하느냐가 결국 내 품격을 만듭니다. 그 자리에서 바로 웃어주느냐 아니면 단호하게 선을 긋느냐. 그 작은 차이가 내 마음을 지켜내고 상대방이 나를 대하는 태도까지 바꿉니다. 관계는 결국 선택입니다. 상대의 농담에 휘둘리며 마음을 잃을 건지 아니면 지혜롭게 경계를 세워 존중을 지켜낼 건지 답은 늘 내 안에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인간관계가 더 단단해질 수 있도록 앞으로도 지혜로운 이야기로 함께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삶의 지혜, 지금 이 순간입니다.